보성의 아름다운 유산, 보성이 품은 보물, 보성 이정래 고택. 보성군 득량면에는 세 채의 고택이 있는데 그중 한 채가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된 이정래 고택이다. 천구백팔십사 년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된 이정래 고택은 득량만과 오봉산 자락의 청정마을인 강골마을에 자리하고 있다. 오봉산을 바라보며 남향으로 조성된 강골마을 중앙에는 연못이 있고 동쪽에 탱자나무 울타리가 보이는데 그 우측으로 다른 하나의 연못을 바라보며 걸어가다 보면 이정래 고택 바깥마당에 이른다. 천구백 년 전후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안채는 일곱 칸 디귿자형으로 날개가 뒤로 덧달아져 있고 전체적으로 전후 좌우 툇집이다. 맞은편 광채는 앞마당보다 낮고 야트막하게 지어졌는데 이는 안채의 전망을 고려한 구조이다. 이정래 고택은 서쪽부터 부엌, 큰 방, 대청 두 칸과 끝에 작은 방을 두었고 앞쪽에는 모두 툇마루를 깔았으며 부엌 앞은 토광을, 동남쪽에는 책광을 만들었다. 대청과 마루 사이, 작은 방의 위 아랫방 사이에 모두 문을 두었는데 이는 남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공간 이용이다. 뒷방과 뒷간의 활용과 쪽마루 동선을 살펴보면 부엌 뒷간에는 뒷방을 뒀고 작은 방 뒷간에는 작은 옷방, 동남쪽 모태에는 책광을 만들었고 위 작은 방 우퇴에는 툇마루를 깔았다. 그리고 안채의 뒤안 안쪽에는 옷방에서 위 작은 방까지 쪽마루를 만들어 동선을 연결했다. 이정래 고택의 기둥과 지붕을 살펴보면 이고주 오량 구조의 납도리이고 장열을 받쳤으며 보 밑에는 보아지를 끼웠다. 그리고 기둥은 베모 기둥의 높은 네모 주초이다. 지붕은 몸체 부분 양쪽에 합각을 만들었고 뒤에 날개는 맞대지붕 측면에 사람 인자형으로 박공을 붙였다. 보성 이정래 고택은 안채와 광채를 제외한 나머지 건물이 이십 세기 초에 지어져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의 건물 양식이 함께 공존하는 귀한 국가 민속문화재이다.